TV쇼 국민가수에서 이찬원이 보릿고개를 열창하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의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관객들을 울렸지만 평론가 박선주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본 후 정말 실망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박선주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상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방송에서 보릿고개를 열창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고 많은 이들이 그의 진정성에 감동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눈물과 함께 박수갈채를 받았고 그의 열정은 무대 위에서 빛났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난 후 박선주는 예상치 못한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의 발음이 불분명하고 실수가 많다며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선주는 이찬원의 감정은 좋았지만 기술적으로 아직 부족하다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녀의 평가에 크게 반발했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논쟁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이찬원과 MC 김성주를 화나게 했습니다. MC 김성주는 이찬원의 나이와 경험을 고려할 때 너무 엄격한 평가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프로페셔널하고 실수를 바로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성주는 이찬원은 아직 젊고 그의 미래는 밝다며 박선주에게 더 이해심을 가지고 평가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아버지도 박선주의 평가에 크게 화를 내며 아들이 적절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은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에게는 시간이 필요하다며 아들을 옹호했습니다. 이찬원의 가족들은 그의 무대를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고 이찬원의 노력이 헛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이 사건은 이찬원이 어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가수 프로그램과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자신의 가수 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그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인지 보여줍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